11만 8천 원. 맞죠, 요거?
네, 안녕하세요. 철수네 자전거입니다. 네, 오늘은 20인치 팻바이크 타이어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콘텐츠는 20인치 팻바이크 타이어의 종류입니다. 네, 이 보시면 완전한 slick 타이어 민자죠. 이게 전비는 좋습니다. 전비는 그 자동차로 치면 연비, 그러니까 이건 전기를 먹으니까 전기라고 그러죠. 전비가 좋고, 그 다음에 요게 조금 불안하면은 요렇게 이제 slick이 중간에 모양이 조금 더 있는 거, 이것도 도시형 타이어죠 사실은. 그리고 이런 오프로드 타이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오프로드 거친 거, 이게 좀 전비는 안 좋은데 좀 안정감은 있죠. 근데 소음이 좀 나요. 따라락 따라락 이렇게 소리가 나고, 그 중간 형태인 타이어가 이번에 또 나왔습니다. 슈알베에서. 예, 슈알베에서 전에 팻바이크 타이어를 안 만들다가 이번에 신제품으로 나왔는데, 예, 옆구리가 이렇게 라인이 갈색으로 들어간 제품도 있고, 완전 까만색으로 돼 있어 가지고 제품도 있습니다. 보통 이런 타이어를 많이 쓰죠. 켄다. 이렇게 약간 거친 타이어를 많이 쓰는데, 이게 전비가 좀 안 좋고 소음이 좀 나는 관계로 소비자가 이제 이번에 한번 바꿔보기 싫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걸 주문해서 지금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보통 이렇게 슈레더 방식이라서 바람 뺄 때는 이런 공구를 이용해서 빨리 빼려면 이렇게 빼면 돼요. 빼면 되고, 충분히 타이어를 이완시키고 레바를 이용해서 빼면 됩니다. 와, 잠깐 스톱. 이렇게 타이어를 레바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차례대로 좀 넣어가지고 빼시면 돼요. 타이어 레버가 좀 센 거 써야겠어. 이게 팻바이크는 억시네. 됐어?
잠깐만, 다 얼굴이 들어가서 제 얼굴 너무 있어. 잠깐.
아이고, 억시다. 야, 이제 뭐 자동차랑 거의 똑같네. 자, 요거는, 요 제품은 타노스 아머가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. 이렇게 빼가지고 타노스 아머를 그대로 다른 타이어에다 옮겨가지고 작업하면 됩니다. 자, 스톱.
네, 이렇게 타이어를 한쪽을 끼고 타노스 아마를 이렇게 잘 넣고 안쪽으로 씹히지 않게, 그 다음에 여기 바깥에 있는 타이어를 조심스럽게 이렇게 끼십니다. 뭐 탈거보다는 그래도 끼는 게 또 좀 더 쉽네요. 예, 잘 껴졌고요. 이제 여기다 바람을 넣으면 되는데, 아까 그 구찌 뺀 거, 앞에 대가리 뺀 거 다시 집어넣고 바람 넣으면 되겠습니다. 그만 스톱. 예, 뒷타이어도 이렇게 타이어 바꿨고요. 아직 바람은 넣기 전입니다. 뒷타이어도 타노스 아머 작업을 했고요. 예, 요 리프트가 아니었으면 이렇게 크다란 자전거를 어떻게 작업을 하겠어요. 예, 타이어 껴놨습니다. 바람도 넣고 너무 이쁘죠? 예, 이런 듀얼 색깔 타이어 이쁜 것 같아요. 여러분한테 권해드리고 싶네요.